자, 99페이지에 필수예제 2번 가보겠습니다. 우리가 문제를 보게 되면 두 동경의 위치관계라고 나와 있고 이 친구 문제는 유형을 좀 외워줘야 돼. 그러니까 유형이라 하면 지금 위에 필수예제 2번 형태 동경이 일치한대 밑줄 그어볼까? 한 번 더 문제 볼 거예요. 네, 여기 오른쪽 끝에 보면 동경이 일치할 때라 적혀있죠? 그리고 2-1을 한번 봐봐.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래. 여기 한번 밑줄 그어보고 2-2는 어떻습니까? X축의 대칭, 2-3은 Y축의 대칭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 필수예제 2번 하나를 풀 거고, 그래서 이 2번에서 세팅하는 방식을 설명해 줄 거고, 그 세팅하는 방식에 맞춰서 2-1, 2-2, 2-3은 세팅하기만 할 거야. 그럼 여러분들이 나중에 집에 가서 문제를 따로 또 풀어서 정답을 도출해내면 됩니다. 자, 그럼 다시 돌아가서 문제를 읽어볼게. 현재 이런 X축 시초선과 그 Y축의 내용이 나와 있었을 때 요놈에서 뭘 말하고 있냐면 세타라고 하는 동경이 주어졌답니다. 근데 이 세타라고 하는 동경이 7세타가 나타내는 동경과 뭐하답니까? 일치하더래. 그럼 다시 우리가 일치하는 그 두 동경의 관계를 다른 그림으로 한번 보여줄게. 우리가 동경이라고 불러주는 친구의 이름에서 첫 번째 30도라고 하는 각도를 그때 갖고 왔었다. 그치? 근데 사실 이 30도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는 30도에서 이 동경이 나오는지, 다음 누구였죠? 30도 다음에 누구였었어? 390도에서 나오는 동경인지, 또 한 번 더 누구? 750도에서 나오는 동경에 해당하는 30도인지는 동경만으로는 얘기가 안 된다고요. 왜 그러냐면 이 표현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30도가 결국 한 바퀴를 돌고 돌아온 390도랑 완벽하게 일치한다 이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동경을 말해주기 위하여 일반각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고, 그 일반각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을 때 세타1이라고 하는 것의 기준으로 360 곱하기 n이 들어오더라, 이렇게 됐네. 대신 이제는 그 동경 두 개가 있을 때 지금 보는 것처럼 동경이 일치하더래. 그럼 나는 이 일치라고 하는 특징을 내용 삼아서 무엇을 말해 볼 거냐면, 내가 그냥 아무 한 동경이 30도였다고 쳐. 근데 동경이 일치하는 또 다른 동경 하나를 갖고 왔대. 750도를 갖고 와볼게. 그럼 이 둘은 어떤 관계에 대해서 그 연결고리를 맺어줄 수 있냐면, 이 두 동경을 빼보세요.
어떻습니까? 720이 되겠네. 자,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만약에 세타라고 하는 친구가 1사분면에 어떻게 있는 동경 세타1이 있대. 지금 이 세타1은 30도의 상황이었어. 그럼 세타1을 기준으로 더하기 360 곱하기 K1. 이 K1이 1일 때도 있고 2일 때도 있고 3일 때도 있고 10일 때도 있더래. 그냥 그렇구나. 그럼 대충 이 K1을 한 3 정도로 잡았다고 치자. 근데 7세타가 요 동경의 7배를 하는 건데 7배를 해서 7세타1 더하기 360 곱하기 21이라 하지 말고 동경이 일치한다의 기준으로만 얘기를 해보라 이거야. 동경이 일치한다로만 얘기를. 그럼 동경이 일치한다고 하니까 요 세타1의 각도는 똑같을 거다 이거야. 그리고 더하기 360이 7배 한 거니까 21보다 좀 더 큰 뭐 한 23 정도 됐다 칠게. 그러니까 이 정도 칠게 그냥 대충. 그러면 우리가 이런 두 동경이 같음을 세팅해 놓으면 두 동경을 뭐 한다? 빼버리라 이거야. 왜 뺀다? 세타1, 세타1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두 개가 360 곱하기 20으로 남을 거니까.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. 그러니까 이 두 개 빼면 아까 몇 나왔어? 720 남았지. 그럼 이것의 의미는 뭐냐면 두 바퀴 돌았어요. 이 두 동경을 뺐을 때 차이점은 결국 얘가 예를 들어 10바퀴 돌고 이 동경이 됐고 다른 놈은 두 바퀴 돌고 이 동경이 됐대. 두 개를 빼면 몇 되는 거야? 8바퀴 돌았대. 360 곱하기 8만 나오더래. 이런 느낌이 된다가 되는 겁니다. 요 상황 이해하겠나요? 자, 그랬을 때 첫 번째 유형이 나왔을 때 두 동경이 일치한다라고 하는 말이 나온다면 이제부터 어떠한 관계식으로 설정을 하냐면 그 두 동경을 뭐 할 거다? 뺄 거다. 주어지는 동경이 일치하는 각각의 동경 두 개를 뺐을 때 결과물이 어떻게 이어지냐면 지금처럼 360 곱하기 얼마, 그 바퀴수의 차이만큼 나오더라 해서 다시 적어볼게요. 현재 7세타랑 세타를 뺐대. 이렇게 7세타랑 세타를 뺐대. 근데 그 두 개 빼면 현재 세타1, 세타1 두 동경이 일치하니까 사라지고 바퀴수의 차이만 남는 거라 했잖아. 그러니까 이 바퀴수의 차이를 어떤 식으로 적냐면 360 곱하기 n이에요. 이렇게. 나 몇 바퀴 차이 나는지 관심 없다 이거야. 그냥 두 개 빼기 할 거다 이거야. 그럼 이거 두 개 실제로 7세타랑 세타 뺄 수 있나요? 없나요? 있죠. 빼면 몇 세타 나와? 6세타 나오지. 6세타가 360 곱하기 n이래. 그럼 세타를 원하니까 6을 나눠버려. 그럼 어떻게 되니? 6분의 360 곱하기 n이라서 60 곱하기 n이 됐네.
그럼 요 n은 <clears throat> 바퀴수에 해당되니까 정수의 값을 넣어주기만 하면 돼. 그럼 정수의 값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1, 0, 1, 2, 3, 4 등등등등등. 그런데 우리가 현재 단, 오른쪽 아래 단 세타가 몇 도에서 몇 도 사이랍니까? 0도에서 180도 사이래. 그러면 이 n이 음수가 들어오는 건 탈락이겠네? 0 들어오면 탈락이겠네? 1 들어오면 되지. 60도. 2 들어오면 120도 들어왔지. 3 들어오면 180은 안 된 거야. 등호가 빠져있기 때문에. 240도 안 되고. 그래서 사실 이 세타가 다양한 애들이 올 수 있어. 60도, 120도. 60도라고 하는 걸 기준 잡아서 한번 보여줄게. 이게 어떤 기능인지. 60도를 여기다가 넣어보세요. 아까 그런 어디 갈까? 여기 60도 넣어볼까? 잠깐만. 60도라고 하면 세타가 60도. 얘 세타랑 7세타였잖아 아까. 그럼 세타가 60도라고 하면 7세타는 몇이야? 420이 됐지. 이 둘은 몇 바퀴 차이나? 한 바퀴 차이 났잖아. 우리 아까 n에다 뭐 얼마 넣었지? 1 넣었었죠?
네.
한 바퀴 차이 난 거 그대로 보이잖아. 그럼 한번 120 넣어볼까? 얘 120도가 됐다면 얘 몇? 120 곱하기 7 840. 둘이 빼봐.
720.
720. 360이 몇 바퀴 돌았니? 두 바퀴 돌았네. 곱하기 2가 된 거니까. 되나요? 그러니까 n이 2가인 거 두 바퀴 차이. 근데 바퀴 수 어차피 의미 없다고. 왜 의미가 없냐면 결국 여러분들은 세타를 구해내는 거였고 그 세타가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게 누구냐인지만 찾아보면 된다 이겁니다. 되겠습니까? 자, 이게 첫 번째 내용 뭐였습니까? 동경이 일치할 때 풀이법이 되는 거야. 자, 다시 그러면 동경이 일치할 때는 두 동경을 뭐 했니? 뺐을 때 결과물은 360 곱하기 n이 있더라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괜찮나요? 자, 그럼 이렇게 필수 이제 2번은 끝났고 2-1을 가볼 거야. 아까도 말했지만 문제를 다 푸는 건 아니야. 푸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고 세팅만 해줄 거야. 이것들이 왜 이렇게 세팅되는지를 보여줄 거예요. 자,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현재 그 7세타랑 세타 뗐더처럼 5세타랑 세타가 있더래. 5세타라는 것과 세타가 있대. 근데 그 두 동경은 어떠한 구조를 갖고 있었냐면 하나의 동경이 이렇게 있었다면 또 다른 동경은 이것의 반대편으로 만들어져 있대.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세타로 잡아준다면 이 5세타 각도가 5배를 했을 때 요쪽의 동경으로 만들어져 있대. 되나요? 그럼 이거를 일반각에 대한 내용으로 접근을 해보자. 이 세타에 대해서 일반각, 요거를 알파라는 각도로 만들었다 생각해볼게. 그럼 우리가 이 세타라고 하는 친구는 알파 플러스 360도 곱하기 n이 될 거라고요. 이걸 n1이라고 할게. 어떠한 바퀴수가 있을 거예요 라고. 그런데 이 5세타는 이 알파라는 각도에 뭐가 더해지면 5세타가 되니? 같은 동경 일직선에 있지만 반대편에 있대. 그럼 이것의 구조를 봐. 반대편에 있다는 거. 몇 도야? 그렇지. 직선이니까 평평하잖아. 평평하다는 건 평각이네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180도라고 하는 이 시초선을 기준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의 내용으로 5세타는 어떻게 설정되냐면 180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 그 동경에 더하기 360 곱하기 N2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두 동경을 뭐 해주는 게 맞겠다? 여전히 빼주는 게 맞는 거야. 그러면 5세타랑 세타를 뺐더니 자, 이거 두 개 빼봐. 알파라는 각도가 예쁘게 날아가 버리지. 그러니 뭐만 남아? 180이라는 게 남고 더하기 360 곱하기 N2 빼기 N1인데 그냥 이거를 N이라 생각하라고. 바퀴수 차이는 어차피 우리가 다 집어넣을 거라고. 0, 1, 2, 3 이런 식으로. 그래놓고 이제 세타라는 각도가 주어져 있잖아. 얘도 마찬가지 몇 도에서 몇 도래? 0도에서 180도 사이가 됐네. 그럼 요 안에 해당되는 세타를 구해내기만 하면 돼. 이걸 풀어주면서. 되겠습니까? 그럼 이번에는 이 구조물 말고 이거 좀 지워도 괜찮니? 아니면 밑에 이거 빠르게 적어놔도 돼. 이거 한번 찾아보는 건 여러분의 몫. 동경이 일치할 때 서로가 반대편. 다시 동경이 일치할 때가 필수예제 2번이고 2-1에 나오는 내용이 뭡니까? 동경이 서로 반대편으로 가 있는 것. 일직선상의 위에 있는데 서로 반대편으로 가 있는 것에 대한 표현들 둘 다 빼주더라. 두 동경을 뺐을 때. 값이 세팅되는 게 필수예제는 360n이 나왔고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두 개를 뺀 것은 180에 360n이 세팅되어 있더라. 자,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나오는 내용이 X축, Y축에 존재했다면 요렇게 동경이 똑같이 알파라고 하는 각도를 세팅하는 건 동일하게 갈 거야. 근데 이 친구 세타가 이랬다면 지금 나오는 2-2번 문제 11세타를 11배를 곱할 거래. 근데 11배를 곱했더니 이 동경 세타에 대해서 어디로 갔냐면 정확하게 X축 대칭으로 오더래. 그럼 요 놈을 X축 대칭 시켜볼까요? 그럼 어디로 가? 요래 내려가네. 그럼 우리가 다시 한번 시초선을 기준으로 각도로 기준 잡았을 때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올라가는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? 플러스의 방향이었다고 했죠? 그러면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내려가는 건 뭐가 되겠어? 마이너스가 되겠지. 여전히 여기 각도는 X축 대칭한 거니까 알파라는 각도가 돼. 아까 이 동경을 11세타라고 하자. 그럼 이 11세타는 몇 바퀴를 돌고 이쪽 동경에 위치했는지 모르겠지만 알파만큼 시초선을 기준으로 내려왔네요. 마이너스 알파를 적게 될 거라 이거야. 그리고 뒤쪽에 더하기 360 곱하기 N2라고 적어주면 됩니다. 그럼 이 두 구조물을 봤을 때 두 동경을 뭐 하면 되겠니?
빼요.
더해야지. 이 두 동경을 더하면 어떻게 돼? 12세타가, 그러니까 11세타 더하기 세타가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 만남에 따라 예쁘게 날아가서 360 곱하기 두 개 더하는데 더하는 거 몇 바퀴, 바퀴수 바퀴수 더하는 거 관심 없다고 곱하기 n. 됐나요?
예.
이렇게 정돈된다는 거야. 되겠습니까? X축 대칭은 두 동경을 뭐 했다? 더했다. 일치할 때 뺐고, 한 직선인데 반대 방향 뺐고, X축 대칭 더했고. 그럼 Y축 대칭은 느낌 삼아봐. Y축 대칭은 어떻게 됐을까? 더할까 뺄까?
더해요.
더해야겠죠? Y축 대칭도 더합니다. 대칭은 더해. 근데 더했을 때 남아있는 결과물이 어떻게 되는가를 잘 관찰해야 된다고. 남아있는 결과물이. 그럼 볼게요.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, 자, 요렇게 동경이 똑같이 알파로 세팅됐대. 이게 지금 세타라고 치면 2-3번에는 이번에는 8세타를 갖고 올 거래. 8세타. 그럼 8세타가 이 세타의 동경을 Y축 대칭한 그림으로 나오더래. 이렇게 Y축 대칭한 그림으로 나오더래. 그럼 Y축 대칭을 했으니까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냐면 여기가 알파네. Y축 대칭한 거니까 여기가 알파일 거 아니야. 그럼 우리가 요렇게가 몇 도예요?
80도.
여기는 몇 도예요? 알파죠. 그러면 지금 여기도 알파가 됨에 따라 이게 지금 요쪽의 동경을 나타내는 크기야. 180 빼기 알파겠네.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는 8세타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180 빼기 알파에 360 N2라고 적어줄 수 있어. 그러면 이 8세타와 세타도 아까 어떻게 한다 했지? 더한다고 했잖아. 두 개 더한다 했잖아. 그럼 두 동경을 더했을 때 9세타라고 하는 게 뭘로 나오니? 180도에 곱하기 더하기 360 곱하기 n, 요렇게 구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렇게 두 동경의 위치 관계를 전부 설명했고, 요 내용은 앞쪽 97쪽에 두 동경의 위치 관계에서 1, 2, 3, 4, 1, 2, 3, 4에 다 적혀져 있습니다. 그거에 대한 설명을 했어요. 그리고 남아있는 다섯 번째 y는 x에 대한 대칭은 실제로 문제가 나왔을 때 한 번 더 설명을 해주겠습니다. 됐나요?
네.
네, 요렇게.